삶의 지혜를 전하는 방송 소리책방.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성 이지정입니다. 내가 그리 찾던 님이 그대일까요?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하늘이 그대라면 나는 구름이 되고 그대가 노을이라면 나는 지평선 되어 당신을 맞이하고 싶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이 상상만으로도 입가에 미소가 번지니 잠시나마 극락인가 합니다. 파란 고해의 일체생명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개교의 동기를 펴신 대종사님을 생각하며 오늘도 장오성 교무님의 성리로 푸는 맛있는 변의품으로 쏙 빠져보시게요. 삼십오 장 그대의 근기를 모르잖소. 불가 용어로 근기란 말이 흔히 쓰인다. 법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나 그릇을 뜻하는 근기는 오랜 전생부터 만들어온 보이지 않는 살림살이다. 항마위 오르기와 여래위 오르기 중 어느 것이 더 어렵냐는 제자에게 대종사님은 그건 근기 따라 다르다 하신다. 항마하면서 바로 여래위에 오르는 최상 근기도 있고 오랜 시일을 항마 위에서 지체하는 근기도 있으며 심지어 특신에서 일초 즉입 여래위하는 근기도 있다. 근기는 종교적 심성이나 법에 대한 이해력, 수행에 대한 태도 등을 종합해 판단한다. 크게 상근, 중근, 하근으로 분류하지만 사람 숫자만큼 근기도 각각이다. 근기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인과라서 상근기도 수행 없으면 낮아지고 하근기도 믿음으로 정진하면 바로 깨칠 수 있다. 불가의 상근기는 세속의 훌륭한 인격이나 풍부한 식견, 영리함과는 무관하다. 불법 만나지 않은 이는 근기에도 안 든다. 불연, 사람 몸, 온전한 몸 받아 태어난 삼난 돌파는 희유한 일이어서 하근기라도 불법 만난 이는 불연 없는 큰 인격자와 비교할 수 없이 희귀하다.
보통급을 크게 다행한 급이라 하는 건 그래서이다. 내가 곧 부처이며 깨달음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동량이라도 하게 되는 까닭이다. 입문 자체가 부처 되고자 했던 숙거부원이 발화한 증거다. 그리 어렵게 와놓고 어찌 감히 이 생에 견성이 항마가 감히 대강여래의가 말이 되냐며 안 해도 될 겸양으로 마음의 손사래를 친다. 오백생 닦아 성불했다는 부처님의 견주며 그보다 더 아득한 내생사로 던져놓고 불신 속 수행에만 지성이다. 근본을 바꾸는 가능성을 외면하고 겉만 다듬어가는 수행자로 이 생엔 이만큼만 하고 가야지 작정한다. 이 생에 안 될 거라는데 될 리가 없다. 견성이든 항마든 여래이든 오르기 어렵다며 된다는 마음을, 된다는 믿음을 내지 않는 이에겐 오지 않는다. 믿음 없는 신앙수행은 죽은 나무에 걸음하는 헛수고다. 심신에 고통 없고 자유자재하기는 다 원하지만 어떤 이는 단지 욕망만 할 뿐 그게 아무나 되나? 이 생엔 어렵지 하며 원과 행이 갈라진다. 어떤 갸륵한 이는 스스로 깨달음을 얻어 여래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지금 원과 행을 일치시킨다. 서원과 신분의성은 일체를 가능케 하고 근기도 바꿔놓는다. 그게 쉽나? 하는 대신 쉽지. 그럼 해야 연이 맺어진다. 된다고 믿어야 된다. 무슨 일이든 하려고 하는 이에겐, 무수히 했던 이에겐 쉽다. 밥 먹고 잠자는 것이 쉬운 이유는 숱한 생을 통해 숱하게 해봐서 그렇다. 부처님 아님이 없으니 스스로 부처임을 믿고 지금 부처의 행을 자꾸 하면 부처다.
성불을 언젠가 나중으로 기다리지 말고 이내의 몸을 이 생에 제도 못하면 어느 생을 기다려서 제도하리요. 자신 제도가 성불인데 삼난을 돌파해 간신히 찾아와 놓고 다음 생, 그 다음 생 기다리다 경쟁률 높아 사람 몸 받는단 보장 못할 텐데. 누구도 지금 자기 근기를 진실로 모른다. 전생의 닦음을 알 수 없고 얼마나 가까이 왔는지 알 수 없다. 영생을 놓고 보면 한 생 그거 찰나다. 인과 백 퍼센트이니 지금 인을 심어야 한다. 여래가 곧 나이니 항마위도 여래위도 내 것이라 확신하고 행하면 하근기여도 일초즉입 여래위다. 법이 오르기는 근기며 인과지 누구 것으로 정해 있지도 어렵지도 않다. 와, 이런 들켰네요. 저도 그랬어요. 이번 생은 쉬어가는 생이다 라고 무심히 던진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불이 쉬운 기가 어림도 없지 생각했는데 나의 근기를 알 수 없으니 이제라도 정신 차려야겠죠? 여래가 곧 나라니 내 것임을 확신하고 행해야겠어요. 둥구님들, 성불 어렵지 않다니 이 생에 행하고 또 행해 후딱 후딱 성불 내 끄다 하고 내 거 만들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